안녕하세요 아벨라 여러분, 그리고 오늘 저를 처음 보시는 <laughs> 모든 분들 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드디어 여러분들한테 벨라 팔레트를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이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같이 개봉하고 메이크업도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리면서 제가 이거를 만들면서 한 그런 썰을 풀어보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제일 중요한 거는 셀레피트랑 함께한 제품이에요. 제가 셀레피트를 작년 여름이었나에 소개를 했다가 셀레피트 측에서 연락이 와서 팔레트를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라는 제안에 너무너무 감사히 받아들여서 이렇게 제 첫 팔레트가 탄생이 됐는데, 셀레피트 섀도우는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해주시기도 했고 그래서 섀도우를 믿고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에 이렇게 팔레트를 함께 만들어봤는데 색감도 그렇고 너무너무 예뻐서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잘 나왔어요. 일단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이제 온라인상에서만 판매를 하는 제품이고 네이버 스토어팜으로 제가 연결을 시켜놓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 가서 들어가서 구경하시면 되고, 주문해서 받아보시면 이렇게 되는데 이제 이런 로즈 골드 금박이에요. 대표님이 되게 신경을 써서 제 이름이 컸으면 좋겠다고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심지어 볼드체야. <laughs> 짜잔! 케이스는 이런 느낌으로 나왔고요. 열면 이렇게 거울이 일단 있습니다. 그리고 짜잔! 색감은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예쁘죠? 제가 생각해도 이건 진짜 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 되게 되게 크거든요? 기존에 99 섀도우로 좀 많이 보여드렸던 3CE 거랑 보여드리면 크기가 엄청 엄청 차이 나죠? 그래서 이거를 진짜 고민을 했던 게 무조건 99 팔레트를 만들고 싶었어요. 왜냐면 팔레트가 어쨌든 다양해야 되잖아요, 컬러가. 69도 애매하고 49도 애매하고, 그래서 무조건 99를 만들고 싶었어요. 일자도 아니고 이렇게 딱 정사각형으로 된? 그러다가 크기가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는 욕심이 추가되고, 이러다가 아예 셀레피트에서 저 팔레트를 위한 이런 틀을 아예 뽑아주신 거예요. 이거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은 그런 팔레트 틀이에요. 한 번도 보신 적 없죠? 그리고 거울도 엄청 엄청 시원시원하게 들어가 있어서 저는 이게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케이스는 자석 타입으로 이렇게 그냥 쉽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그렇게 나왔고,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일 중요한 가격을 먼저 말씀드리면 원래 정가는 36,000원으로 책정이 됐어요. 이게 아무래도 크기가 크고 이러다 보니까는 시중에 있는 팔레트보다는 조금 더 가격대가 있는 편인데 정말 저한테 남는 게 없어도 되니까 며칠이라도 더 할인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드렸어요. 제가 제안을 드렸는데 흔쾌히 또 받아주셔가지고 24,900원에 무료 배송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그 가격으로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뭐 이걸로 마켓을 해달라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제 링크를 타고 오시면 네이버 스토어팜으로 연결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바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 이 할인 가격은 특정 기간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때까지만 할인이 되고 이제는 절대 절대 만나보실 수 없는 그런 가격일 거예요. 제가 제안을 했고 셀레피트 측에서도 이게 정말 정말 <laughs> 말도 안 되게 적자거든요.
<laughs> 저도 정말 가져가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한 제품이고 또 가격대가 아무래도 학생분들도 많이 사실 수 있게 그렇게 만나보실 수 있는 팔레트입니다. 그리고 안에 컬러를 저는 정말 신경 써서 만들었다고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이 팔레트를 만들면서 컬러를 정말 정말 신경을 썼어요. 9개보다 훨씬 더 많이 샘플을 요청했고 중간에 바뀐 컬러들도 있고 없어진 컬러도 있고 엄청나게 여러 가지 조합으로 생성된 컬러도 있고 엄청 요구를 많이 했는데 그래서 살짝 늦었죠. 그렇게 되게 노고가 많이 들어간 그런 컬러들이고 이거는 제가 만들면서 정말 정말 색감에 신경을 쓴 게 봄, 여름 하면은 정말 쨍한 컬러들만 나오고 핑크 컬러나 뭐 그런 것도 다 뭔가 쨍하고 막 톡톡 튀는 그런 컬러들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저는 화장을 처음 시작할 때도 그런 컬러들은 전혀 손을 대지 못했고 제일 손이 많이 가는 컬러는 이런 톤 다운된 그런 컬러들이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신경 썼던 것도 이러면서도 너무 더워 보이지 않은 약간 가을 느낌이 날 수 있잖아요. 톤 다운되면. 그래서 그렇게 보이지 않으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어요. 저는 영상 찍으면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붉은 메이크업이거든요. 아무래도 무쌍분들이시면 그런 붉은 메이크업을 데일리하게 할 수 있으면서도 부어 보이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정말 정말 강해서 색감에 진짜 진짜 신경을 많이 썼고요. 그러면서 발색이 너무 부담스럽게 진하게 올라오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한 번에 이렇게 진하게 올라가는 건 아니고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 그래서 섀도우가 계속 반복적으로 쌓일 수 있게 만들었어요. 여러 번 쌓았을 때 그만큼의 진하기를 내고 발색을 낼 수 있는 그런 텍스처로 만들어낸 제품이에요. 연하게 쓰실 분들은 연하게 쓰시면 되고 진하게 쓰실 분들은 여러 번 터치하면 그만큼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 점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컬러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요. 제가 애정하는 컬러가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어요. 이거랑 요거랑 요게 지금 베이스로 쓰시는 그런 매트 타입의 섀도우인데 요거는 스킨 톤이 거의 많이 들어간 컬러고 요거는 코랄 컬러고 요게 좀 더 진한 코랄 컬러예요. 좀 톤 다운된? 이거를 만들 때 제가 정말 고민을 했던 게 이게 피부톤에 따라서 팔레트가 발색이 되는 컬러가 있고 발색이 안 되는 컬러가 있더라고요. 피부톤이 어두우신 분들이거나 피부톤이 밝으신 분들이거나 자기 개인 성향이나 좀 메이크업 습관에 따라서 쓸 수 있게 컬러를 좀 세세하게 분류를 했어요. 제가 여기 있는 컬러는 제일 고민을 했던 게 눈가 자체에 파우더 처리를 할 때 쓰는 용도로 보통 스킨 톤이나 뭐 무색, 화이트 이런 톤으로 많이 했는데 그거는 너무 그거밖에 쓸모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팔레트를 이런 스킨 톤이면서 약간 코랄이랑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톤으로 냈고 이 컬러는 이름이 로데라는 컬러를 제가 입혔어요. 제가 이 전체적으로 이탈리아 이름을 입혔는데 칭찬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칭찬하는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되게 좋아하는 그런 컬러예요. 그리고 여기랑 여기는 배열을 왜 이렇게 했냐. 제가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서 블러셔로 되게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뭐 베이스로 사용해도 좋은데 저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브러쉬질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두 개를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펄을 두 가지를 넣었어요. 글리터를 두 가지를 넣었는데 하나는 여기 있는 아니마라는 컬러고 하나는 여기 있는 비앙코라는 컬러예요. 근데 이 두 개가 조금 펄의 입자 크기가 달라서 요거는 좀 은은하게 전체적으로 좀 가볍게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 요거는 화려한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도 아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 펄을 두 개를 저는 레이어링해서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요거는 눈 앞머리나 언더에 좀 포인트를 주고 싶은 날 그럴 때 사용하는 컬러거든요. 약간 제가 그 똥파리 <laughs> 펄 감성을 좋아하잖아요. 좀 너무 똥파리 펄이면 이상하니까 좀 다채롭게 쓸 수 있도록 펄을 섞었어요. 그래서 심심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 자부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이 컬러는 로사라는 컬러예요. 장미라는 뜻을 나타내는 컬러인데 쉬머한 텍스처를 만들고 싶었고 제가 의도했던 것보다 나중에는 애교살로 쓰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컬러는 와인을 뜻하는 비노라는 이름으로 지어봤는데 말 그대로 와인 컬러예요. 근데 좀 독특한 게 이거는 제가 색깔 조합을 정말 여러 가지를 열심히 해서 만들어낸 컬러거든요. 와인빛을 내면서 핑크 펄이 살짝 쿡쿡쿡 들어가 있어서 붉은 느낌을 연출할 수 있으면서 그렇게 활용하기 좋은 컬러고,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거는 조금 더 펄 입자가 큰데 이거는 이제 오로라는 이름으로 지었어요. 뭔가 브라운인데도 펄이 좀 다채롭게 들어가 있는 그런 톤이라서 좀 영롱하게 쓸 수 있다라는 뜻의 오로라라는 이름을 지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매트하게 블렌딩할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한테 팔레트를 소개하는 영상, 그리고 좀 발색 같은 거 보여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고, 제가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싶은 이벤트가 있어서 또 그걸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구매해주신 분들한테 정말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어서 인스타에 후기를 올려주신 분들을 추첨해서 10분을 추첨해서 제가 꿀조합이라고 생각하는 이 렌즈, 오렌지의 스톤베리 컬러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이 팔레트랑 했을 때. 그래서 이거를 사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이 렌즈 선물권, 교환권으로 아마 갈 것 같은데 이 렌즈 교환권이랑 요 필리밀리, 요 브러쉬 세트, 제가 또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 브러쉬 세트도 가지고 다니면서 이 팔레트랑 발라주면 되게 좋을 거더라고요. 약간 여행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팔레트가 됐으면 좋겠어서 이 브러쉬 세트까지 같이 이렇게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진행을 하는 이벤트라서 인스타에서 저를 태그해주시고 셀레피트도 태그해주시고 해시태그로 셀레피트 그리고 벨라 팔레트 이렇게 두 가지만 해시태그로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이벤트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레트 기대해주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꼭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팔레트를 만들었는지 댓글로도 꼭 알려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보시면 정말 열심히 대답을 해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이렇게 셀레피트도 사랑해주시고 제 채널 그 영상도 많이 봐주신 덕분에 진짜 이 팔레트라는 거를 만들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약간 제 버킷리스트 같은 거였는데 사실상 이렇게 빨리 이루게 될 줄도 몰랐고 많은 사랑을 주셔서 정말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감격스러운 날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댓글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